자, 2024학년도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한 영상이야. <laughs> 얘들아, 잘 지냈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잘 못 지냈겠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이제 이 영상을 킨 건, 이 영상을 키기 이전에 뭐 한예종 이야기나 아니면은 그 수시 때의 어떤 변화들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었는데, 근데 그것보다 지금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어떤 마음, 어떤 생각으로 부딪히면 좋을지 조금 같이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그게 먼저인 것 같아서 선생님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 그치. 11월은 항상 그런 시간이야. 누군가에게는 정말 기쁜 환희가 넘쳐나는 시간이고, 누군가에겐 정말 끝없는 절망이 주어지는 시간들이지. 근데 선생님은 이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런 시간을 보냈잖아. 늘 매년 경험하는 건데 매년 새롭고 <laughs> 매년 아프고 매년 힘들지. 근데 선생님이 매년 조금 달라지는 게 있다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프다고 넘어져 있으면 우리의 미래는 바뀌지 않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만나는 친구들도 그렇고 한 번 더 도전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만날 때마다 해보자. 오히려 잘 됐다. 한 번 더 해보자. 이 이야기 많이 해줘. 선생님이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냐면 떨어져 본 사람이니까. <laughs> 선생님 삼수를 했잖아. 그러니까 요 예화를 자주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해주는 말이 있는데 오늘 거기까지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 선생님이 20대 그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연기 처음 시작했거든. 이렇게 늦은 나이지. 그래서 선생님이 선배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사실은 다 선생님보다 나이가 어려. 그러니까 되게 늦은 나이에 학교에 입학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20대 그 초반 중반 이때 나이에서 연기를 시작했는데 1년 동안 올인했어. 진짜. 맨날 애들한테, 친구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뭐냐면, 선생님 그때 연습실 다녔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룹 레슨을 제일 선호해. 제일 좋은 것 같고. 그때 연습실 이렇게 다녔는데 그때 또 라떼 시전 하는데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laughs> 왜냐면은 내가 연기를 너무 배우고 싶은데 군대를 다녀왔으니까 집에 손을 벌릴 수 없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많이 공감하고 많이 이렇게 잘 대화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떨어져 본 사람이고 부모님 몰래 연기했어. <laughs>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선생님 지방 사람인데 이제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이제 그러니까 부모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야 되는데 난 연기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부모님 몰래 해야 되는데 부모님한테는 나 영어 공부하고 싶다고, 1년 동안 영어 공부해서 막 이렇게 <laughs> 좀 발전해보고 싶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그렇게 해서 서울에 남았는데 지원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일은 제한돼 있잖아. 그러니까 일을 하고 연습실을 다니고 딱 이 두 가지였어. 그때 이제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연습실은 그 공간이 하나잖아. 공간이 하나고 인원이 그래도 조금 그래도 10명 이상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공간이니까 나는 항상 아침 일찍 연습하러 갔어. 아침 일찍 연습하러 가면 아무도 없으니까. 지금도 쌤 인스타 보면 알겠지만 미라클 모닝 되게 잘하잖아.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너무 좋아해. 근데 그때도 아침 일찍 일어났지. 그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날 때 그때 집에서 뭘 했냐면 <laughs> 너무 약간 <laughs> 옛날 사람 같다. 근데 진짜 뭘 했냐면 집에 밥이 있잖아. 그 하얀 쌀밥 이거 그러니까 김 <laughs> 그 약간 그 어머님들 옛날 김밥 김 있잖아. 그 김밥 김에 하얀 쌀밥을 쭉 이렇게 붙이고 거기에 부모님이 보내주신 김치가 있거든. 그 김치 커다랗게 한 줄 이렇게 싸. <laughs> 이렇게 싸서 가는 거야. 맨날 연습실 갈 때. 그렇게 이렇게 김밥 한 줄 이렇게 싸서 거기 비닐봉투에 이렇게 담아가지고 학원에 가는 거지. 아, 연습실이지. <laughs> 학원이래. 이렇게 연습실에 이렇게 가면은 아무도 없잖아. 그러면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악, 사실은 찬양, <laughs> 찬양 틀어놓고 막 열심히 찬양하면서 나는 할 수 있다. 난 될 거다. 나 진짜 열심히 노력했다. 그렇게 이렇게 막 열심히 연습하거든. 그러다 보면 이제 배가 고픈 시간이 와. 그러면은 연습실에서 먹으면 냄새가 나니까 밖에 이렇게 공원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되게 대박이네. <laughs> 그런데 가가지고 이렇게 김밥 한 줄 이렇게 먹는 거야. 그러면 너희도 해보지 않았겠지만 삼각김밥 먹어봐서 알잖아. 굉장히 배가 빨리 꺼져. 굉장히 배가 빨리 꺼져가지고 그래서 오후에 수업을 딱 듣고 나면 선생님 또 바로 집으로 가. 왜냐하면 그러니까 선생님은 오후반이니까 그제 어떻게 보면 재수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또 저녁에 또 뭔가 친구들이 올 거 아니야. 그럼 그 친구들이 또 그 공간을 써야 되고 <laughs> 그리고 선생님이 조금 빨리 갔던 이유는 저녁 시간이 되면 또 친구들은 이제 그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되잖아. 근데 선생님은 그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어떡해. 나 너무 슬프네. 그렇게 이렇게 1년을 보냈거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laughs> 가장 먼저 시험 본 학교가 중앙대학교였고 시험을 잘 받고 나 1차 붙었어. <laughs> 진짜 그때 너무 기뻤거든. 아주 생생하게 다 기억나. 그때 만났던 교수님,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때 만났던 교수님, 교수님께서 내게 해줬던 말들, 내가 질의응답했던 것들 생생하게 다 기억나지. 그리고 서울예대도 1차 붙었어. 나 그래서 그때 뭔가 어깨에 힘이 좀 올라갔나 봐. 나 열심히 했고 나 잘하고 우리 같이 했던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잘해 라는 생각도 있었거든. 근데 나중에 뭐 조금 더 시간 되면 자세하게 말해줄 건데 결과적으로 다 떨어졌어. 그 맨 마지막으로 확인했던 게 서울예대 정시 2차였거든. 아, 너희들 알 거야. 선생님도 그거 알거든. 눈물이 팡 터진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냐면 그 결과를 딱 확인하는데 이 가슴이 자꾸 아려오는 거야. 이제 나도 알아. 더 이상 미루거나 기대할 데가 없다는 거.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이제 어떡하지? 그 생각으로 결과 확인하고 이 바닥에 엎드려서 한 3, 4시간 정도 그냥 울지도 않고 웃지도 않고 숨만 쉬면서 어떡하지? 나 떨어진 건가? 나 이제 연기 못하나? 이제 내 인생은 어떻게 되지? 그렇게 숨만 쉬면서 그렇게 계속 움직일 수도 없었고 뭔가를 할 수도 없었어. 너무 아팠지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나 고3 친구들이 지금 뭔가 결과를 받고 지금 이 11월을 보낼 때 어떤 마음일지 사실 정말 잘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나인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막 그때 막 찬양하면서 막 이렇게 한다 했잖아. 다 떨어지고 나서 자, 그 2월 달에 그 작은 교회에 가서 굉장히 막 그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도를 <laughs> 그런 거 되게 많이 했어. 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나 이렇게 최선을 다했는데. 근데 또 상황이 어땠냐면 그 같이 연습실에 했던 친구들이 좋은 학교로 갔어. 단국대도 가고 서울대도 가고 경희대도 가고 막 이렇게 되니까 너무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다 같이 떨어지면 사실 뭐 아 그런가 보다 하는데 난 진짜 더 열심히 했는데 같이 한 친구들은 다 합격을 하고 나는 안 된 거야. 그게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되게 생생하게 기억나. 그 작은 교회에 가서 그게 뭐 1시간 넘었겠지. 몇 시간 동안 울면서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한 80%가 원망이었어. 왜냐면 나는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었거든. 1년을 쏟아부었잖아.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부모님도 모르고, 그러니까 우리 그때 누나 집에 얹혀 살았거든. 그러니까 누나만 알았어. 친구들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게 나 혼자 연극영화과 준비했는데 최종 불합격한 거야. 길이 없지. 어떡하지? 원망 섞인 기도를 한참 하고 펑펑 울고 그렇게 좀 방황하는 시간을 보냈는데, 근데 이게 병이거든. 선생님 그때 그 중대병 걸려가지고. <laughs> 근데 교수님의 얼굴 그때 1차, 2차 때 만났던 순간들이 너무 생생해가지고 포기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재수했지. <laughs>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뭐야? 재수도 진짜, 재수는 근데 좀 따로 이렇게 혼자서 준비했거든. 근데 혼자 준비했다는 게 성악 따로 배우러 가고 발레 배우러 다니고 그리고 연기 조금 막 개인 레슨 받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것도 되게 좋았어. <laughs> 근데 뭐야, 결과론적으로 재수 때도 다 떨어졌어. 와, 절망이지. 근데 두 번 떨어지니까 좀 버틸만 하더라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재수 삼수 친구들 공감하시나요? <laughs> 맞아, 조금 버틸만 하더라고. 근데 아직도 되게 기억나. 그 사람들이 뭔가 나를 무시하고, 그러니까 아무도 나한테 무시하는 발언 안 했어. 근데 그 순간에는 뭔가 그런 것들이 다 무시하는 것 같고, 뭔가 나를 불쌍하게 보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뭔가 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는데 마음대로 평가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너무 싫고 자꾸 화가 나고 괴로웠지. 근데 거기서 포기가 안 되더라. 근데 <laughs> 포기 안 하고 또 한 해를 더 버텼지. 중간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 많아. 나중에 들려줄게. 근데 한 해를 더 버티고 나서 그 선생님 뭐 쇼츠에 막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 마지막에 시험 볼 때는 되게 편한 마음이었고, 그리고 진짜 교수님들과 소통했고 마음과 마음이 연결됐었고, 그래서 실력이 엄청 늘어났다가 아니라 아, 내가 그동안 이 순간을 위해서, 아, 내가 뭔가 처음에 만약에 그 열심히 하고 1등 막 하고 이랬을 때 수시에 최종 합격했다면 내가 이런 절망감, 이런 고통, 이런 괴로움을 몰랐겠구나. 그러면 내가 결과론적으로 학교를 열심히 다니지도 않았을 거고 수석으로 졸업도 못했겠구나. 그러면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게 다니지 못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왜 이렇게 쭉 길게 하냐면 아프다는 거야. 괴롭다는 거야. 어떻게 안 아파. 매일매일 화가 나지. 매일매일 분노하고 순간순간 울컥울컥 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뭔가 보여주고 싶고 증명하고 싶었는데 아무것도 안 됐으니까, 보여줄 게 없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이제 그때 분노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했던 학생이 이제 연기 선생님이 됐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뭐라고 말해주냐면 정해진 때가 있다라고 말해. 플레이할 때, 내가 학생일 때는 이런 말들이 참 이해되지 않고 귀에 와닿지 않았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내가 연기 선생님이 되어보니까 아, 그 말이 맞더라고. 너희들에게 뭐 재수하고 삼수하고 사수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잖아. 근데 그러한 시간들이 여러분들을 정말 훌륭한 배우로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야. 진짜로. 그래서 선생님이 포기하지 말라 그러고 끝까지 해보라 그러고 버티라 그러고 이야기하는 거야. 정해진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이 노력이 진심이었고 여러분들이 정말 진심을 다해 연기를 사랑한다면 나는 분명히 그것이 열매를 맺는다고 믿거든. 그 어떤 사람은 노력만으로 안 돼. 맞아. 사실 그런 것도 있어. 노력만으로 안 되는 것들도 있고, 여러분 연영과 시험 봐서 알겠지만 우리의 실력만으로 안 되는 것들도 되게 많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연기 선생님으로 살아가고 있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아, 이 아저씨도 연영과 갔구나 <laughs> 라는 희망을 주기도 하고, 그래서 포기하란 말 잘 안 하고 끝까지 해보라는 말 하고 싶고, 그리고 반드시 분명히 여러분들이 꽃 피울 수 있는 때가 있다라고 난 믿거든. 그래서 이 모든 건 다 시간 싸움이야. 누가 조금 더 학교에 일찍 가느냐, 조금 늦게 가느냐. 근데 난 어쩌면 약간 운명론자처럼 막 이야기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 시간이 분명히 그 사람들에게 정해진 시간이 있다고 믿어.
여러분 모두는 빨리 가고 싶겠지만 나는 한 번 더 시도하고 또 그게 한 해 더 추가된다 할지라도 나는 그 시간들이 절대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아. 오늘 한 친구랑 이야기하면서 그런 말 했는데, 나는 가성비, 물론 내가 이게 그 살림살이 할 때는 가성비 되게 중요시하는데, 근데 살아감에 있어서 가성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냥 내가 투자한 만큼 얻었다, 내가 투자한 만큼 효율적으로 얻었다, 이런 것들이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조금 많이 손해보는 것 같고, 조금 많이 실패하는 것 같고, 희생하는 것 같고, 그런데 끝을 봐야지. 끝이 어떤 모습인지 봐야지. 여러분들이 TV를 통해 뉴스를 통해 많이 보잖아. 어렸을 때 막 큰 성공을 거둔 것보다 말년에 어떤 모습인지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길게 길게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이 떨어져 본 선생님이, 고통스럽고 절망스러운 시간을 걸어본 선생님이, 그리고 선생님이 되어서 그 시간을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그 시간을 걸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나는 이야기해 주는 거야. 해보자. 끝까지 한번 해보자. 힘들겠지만, 어렵겠지만, 아프겠지만 끝까지 해보자. 그 열매가 올해 맺어질지 내년에 맺어질지 그 이유가 될지 알 수 없지만 끝까지 열심히 했던 기억들이 여러분의 삶에 남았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 고민되고 어려운 거 있으면 DM 주세요. <laughs> 저도 같이 또 우리 정시하는 친구들과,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가지고 2025년 입시를 준비한 친구들 이제 좀 만나고 있거든. 그치. 이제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많은 친구들 좀 만나보려고 하고, 그래서 영상으로 조금 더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잘 못했지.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면, 선생님 또 <laughs> 이제 10대, 20대 초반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그 회사에서 오디션을 준비하고 작품에 들어가는 배우들도 조금 만나게 됐어. 감사한 일이지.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 그런 생각들 이렇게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조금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할 테니까 해보자. 알겠지?
그래요. 오늘 너무 무겁게 이야기했는데 이제 뭐 한양대 아까 뭐 등급컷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정시 이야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열심히 할 거라고 믿고 이제 뭐 12월부터는 이제 2025학년도를 준비하는 예비 고3 친구들 그리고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한 친구들과 함께 연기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오랜만에 그쵸? 이 말 많은 삼촌이 또 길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아, 언제 영상, 아, 진짜 이거 언제요? 그쵸? <laughs> 아무튼 그래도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서 기쁜 연기 삼촌이었습니다. 여러분 평안한 밤 되십시오. 안녕.